환기가 바뀌는 순간 고속 저소음 팬으로 히트 존 없애는 방법. 환기 시스템 설치가 번거롭게 느껴졌다면 이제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바로 DIY 덕트 인라인 팬 키트입니다. 이 제품은 120 곱하기 25mm의 고속팬과 속도 조절 컨트롤러를 탑재하여 강력한 공기 흐름을 제공합니다. 100mm 플랜지를 통해 환기 시스템에 쉽게 통합할 수 있어 복잡했던 설치 과정이 훨씬 간단해졌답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이 제품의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환경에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을 칭찬하고 있어요. DIY 덕트 인라인 팬 키트를 사용해서 쾌적한 공기 흐름을 만끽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환기할 때마다 소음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? 이제는 조용한 바람의 마법으로 집안 공기를 혁신하세요. 배기 연도 선풍기 100mm 저소음 220V 홈 벤트 부품이라면 가능하답니다. 성능은 최고, 소음은 최소, 놀라운 저소음 기능 덕분에 방해받지 않고 쾌적한 환기를 즐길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조용한 환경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유지해 완전 만족스럽다고 하네요. 지금 바로 이 제품을 체험해보세요. 시끄러운 환기는 이제 안녕. 주방과 화장실의 숨은 비밀을 드디어 밝혀봅시다. 냄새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? 이제는 걱정 끝. 여기 바로 여러분을 위한 해결책. 220V 환기팬 인라인 파이프 덕트가 등장했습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공기 정화 능력으로 주방과 화장실의 공기를 즉각적으로 신선하게 바꿔줍니다. 플라스틱 재질의 튼튼함 덕분에 여러 환경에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이 친구와 함께라면 언제나 쾌적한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답니다. 사용해본 고객들도 설치가 간편하고 효과가 뛰어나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어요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구매해보세요. 상쾌한 환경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